안녕하세요. 저는 한지공예 강사 강혜원입니다. 어, 저는 오늘 육각함을 만들 건데 전통 한지 기법을 이용해서 문양을 붙이고 또 배접을 하는 것들 전부 다 보여드릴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요 보면 틀이 있죠. 이게 종이 틀입니다. 처음 종이 틀은 이게 지금 단단하지가 않거든요. 한지로 붙이고 마르면 나무처럼 단단해져요. 자, 풀을 바르는데 우리가 가장 크게 할 수 있는 실수가 이 한지에다가 풀을 바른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한지에다가 풀을 바르면 종이가 찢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골격에다가 먼저 풀을 발라줘야 되거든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풀을 바를 때는 이렇게 떠서 바르는 게 아니에요. 풀을 한번 이렇게 머금고 나와야 됩니다. 나온 다음에 겉에다가 이렇게 풀칠을 할게요. 풀칠을 한다 하고, 자, 안에도 한지가 들어갈 거예요. 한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풀칠을 해드릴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풀칠을 한 다음에 여기를 요만큼 이렇게 들어가게끔, 이렇게 들어가게끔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바깥에다가 이렇게 붙여줄게요. 붙여준 다음에 지금 한지가 좀 빳빳하거든요. 빳빳하기 때문에 이렇게 풀을 한번 먹여줄게요. 이런 식으로 풀을 먹여줍니다. 자, 이렇게 풀을 먹여줄게요. 자, 이 끝에 있는 부분은 손으로 찢어도 되고 안 찢어도 되고, 근데 저는 손으로 찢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찢어야지 조금 더 깔끔해지거든요. 자, 이렇게 양쪽 가위는 이렇게 한지로, 한지를 찢을게요. 그래서 손으로 조금 많이 만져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풀이 다 바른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마르면 풀이 그 전체적으로 다 안 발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손으로 이렇게 밀어주고 여기는 밑에는 조금 찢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찢어가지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음, 시간이 된다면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밀어주면 한지가 딱 붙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손으로 많이 만지고 도구를 잘 사용하면 한지가 뜰 일은 없습니다. 자, 그런 다음 옆면도 똑같이, 옆면도 똑같이 풀을 바르고 전체적으로, 그리고 한지를 요렇게, 이 면이 열두 개거든요. 육각함이라서 여섯 개가 아니라 열두 개입니다. <laughs> 자, 그러니 이렇게 하나하나 천천히 붙여주시면 돼요. 또 안에는 이렇게 지금 선이 있잖아요. 선이 맞아야 된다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나중에 안에 그 한지를 또 붙일 거기 때문에 그때 선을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발라볼게요.
자, 지금 손을 이렇게 많이 만지니까 손에 풀이 묻잖아요. 이럴 때 꼭 여기 물수건, 물티슈는 안 돼요. 물티슈는 섬유가 나오기 때문에 물티슈는 절대 쓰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이 한지에 달라붙어 가지고 떨어지질 않습니다. 절대 물티슈는 사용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떼잖아요. 떼면 다시 한지 풀을 붙여주셔야 돼요. 이게 한지가 풀을 먹으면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 풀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꼭 다시 풀을 바르고 다시 붙여주길 권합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말랐을 때 떨어질 확률이 너무 높아요. 자, 요렇게 겉면은 다 붙였어요. 다 붙이고 요렇게 한 번 더 헤라라, 헤라로 밀어주면 풀이, 안에 있던 풀이 밖으로 빠져나와요. 이게 가장 중요하니까 마무리는 항상 헤라로 한 번 더 요렇게 한번 밀어주도록 할게요. 요렇게, 요렇게 떠 있는 부분이 안으로 말리면 갈 겁니다. 자, 일단은 자, 책상을 한번 닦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 안쪽 면 한번 해볼게요. 안쪽 면도 바깥 면이랑 똑같아요. 자, 단지, 자, 풀칠하고, 자, 안쪽 면은 이제 여기 선이 있잖아요. 요렇게 다 덮지 말고 조금 밑으로, 밑으로 내린 다음에 약간의 선이 보이도록 하는 게 제일 이뻐요. 약간의 선이 보이도록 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맞춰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잘 맞춰줘 볼게요. 자, 한지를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풀칠을 해서 한지가 조금 말랑말랑해지도록 하고, 그 다음에 손으로 한번 이런 식으로 문질러 줄게요. 음. 어, 저는 여기부터 선을 먼저 맞추고 그 다음에 여기를 붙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선을 맞추면 됩니다. 요런 식으로. 자, 요렇게 선이 안 맞는 거는 올려가지고 이렇게 마무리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그리고 손으로 만져주고, 요 밑에 있는 것들은 너무 많이 지저분하면 손으로 뜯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풀을 먹은 한지는 잘 뜯, 뜯깁니다. 뜯어져요. 그리고 요 모서리 부분은 손으로 한번 이렇게 꼭 만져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나중에 뜨기 때문에. 자, 위에 선은 다 맞췄으면 이제 편하게 이쪽 부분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치고 헤라로 한번 밀어주고 모서리 부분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헤라로 밑으로 한번 이렇게 밀어줄게요. 자, 이렇게 안에까지 다 붙였으면 이제 바닥을 붙여야겠죠? 자, 바닥에 풀칠을 골고루 하고 붙여줄게요. 자, 누군가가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한 풀을 얼마만큼 발라야 돼요? 라고 물으시던데 저는 작게 바르는 것보다 많이 바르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붙이면서 우리가 넓은 면을 이렇게 붙이면서 안에 풀이 많으면 이렇게 헤라로 긁어내서 풀을 밖으로 밀어주면 돼요. 그런데 안에 풀이 없으면 밀어줄 풀이 없기 때문에 여기가 뜨고 여기가 뜨고 골고루 풀이 전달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저는 풀칠을 많이 하는 게 더 낫다고 봐요. 자, 이런 식으로 바닥을 자, 붙였죠. 자, 위에다가 풀칠을 하는 이유는 어, 한지에, 한지가 풀을 더 많이 먹길 바라면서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 한지가 더 단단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풀칠한 거를 조금 많이 됐으면 이렇게 걷어내면 됩니다. 그러면 완전히 밀착이 되겠죠? 혹시 이거 작업하다가 헤라질을 너무 <laughs> 어, 세게 해서 찢어지잖아요. 그러면 땜빵 하면 됩니다. 자, 한지를 찢어가지고 다시 그 위에 붙이면 감쪽같이 새 것처럼 보여요. 자, 자, 이렇게 한 다음에는 이제 바닥을 붙여야겠죠? 일단 바닥을 붙일게요. 자, 그리고 한번 또 밀어줄게요. 바닥에 풀이 너무 많으면 바닥이랑 붙을 수가 있으니까 한지랑 한번 그어주고 한번 닦아줄게요. 바닥면은 이렇게 한번 닦아서 이렇게 말리겠습니다. 이쪽도 닦을 거예요. 자, 이렇게 말릴게요. 자, 다 했으면 이제 뚜껑만 하면 되겠죠? 자, 풀칠할게요. 이렇게 풀칠했으면 이만큼, 이만큼 위로 올라가고, 그다음에 이렇게 턱이 있는 곳은 손으로, 손톱으로 이렇게 턱을 문질러 주셔야 돼요. 그리고 끝은 살짝 찢어서 이렇게 붙일게요. 다 붙였으면 이제 위 앞에 뒷면을 이제 붙이면 되겠죠. 한지는 반복적인 작업이라 어, 처음에는 잘 안 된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 하다 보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앞뒷면을 다 붙였어요. 자, 이렇게 틀과 뚜껑이 완성이 됐죠. 근데 이렇게 완성을 하면 너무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문양 작업을 할 겁니다. 문양 작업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우리 프린트를 해요. 프린트를 한 다음에 뒤에 한지를, 아, 한지를 대고 그냥 호치케스를 찍어주시면 돼요. 이게 하나의 문양이 될 겁니다. 자, 문양칼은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날카롭거든요. 그러니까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자, 문양은 이렇게 연필 지듯이 지고 흰색만 오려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이렇게 한 개가 오려지죠. 이거를 검은색만 남기고 이렇게 다 문양을 팝니다. 잘라내면 이렇게 문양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자, 이거를, 자, 우리가 면이 몇 개죠? 열두 개잖아요. 자, 열두 개를 파셔야 되는데 한 번에 하나씩 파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제가 해봤을 때는 최대 세 장, 세 개까지는 괜찮아요.
두 개 또는 세 개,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한지를 세 장을 겹쳐가지고 한 번에 세 장을 파도 괜찮다는 말입니다. 네 장부터는 이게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칼날이 부러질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종이가 찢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 세 장까지입니다. 자, 이렇게 문양을 파면 이제 뒤에 색을 넣어야 돼요. 그걸 우리는 배접이라고 합니다. 배접. 그러면 뒤에 배접을 한번 넣어 볼게요. 문양을 밑에다 갖다 대고, 이 미농지라고 합니다. 이 훤히 보이는 종이라는 뜻이죠. 미농지를 이렇게 문양에 갖다 댑니다. 갖다 댄 다음에 내가 색을 넣을 곳에, 곳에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 이런 식으로 연필로 나는 여기 여기 색을 넣을 거야 하고 표시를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저는 꽃에 전체적으로 다 넣을게요. 자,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이런 식으로 틀이 생기죠. 여기에 우리가 색지, 자, 여기 색지, 색지를 이렇게 갖다 대요. 갖다 댄 다음에 문양칼로 그대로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색지가 잘라져요. 문양에다가 풀칠을 할게요. 풀칠을 이렇게 해요. 풀칠을 하고 이런 식으로 뒤에 색을 입히면 이렇게 색이 들어가는 거예요. 음, 지금 배접을 하면 이런 상태겠죠? 열두 개를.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 색이 들어가요. 자, 이걸 우리가 어, 문양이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뜯으면 안 돼요. 이거는 필름지거든요. 필름지 뒤에다가 하셔도 되고 그냥 여기다가 붙여서 책상에 붙여서 해도 상관없어요. 자, 다 마른 다음에 이렇게 뜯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종이가 안 찢어집니다. 문양이 이렇게 다 마르면 잘 떨어져요. 자, 이 문양은 자, 여기다가 우리 붙여줄게요. 풀칠을 하고 문양 뒤에도 풀칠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한지가 뻣뻣하기 때문에 이렇게 풀칠을 하고 풀을 머금어야 잘 붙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양을 붙여줄게요.
자, 요렇게. 음, 그리고 요 위에 판도 문양을 붙여줄게요. 이거는 제가 문양을 파서 배접을 했고 거기에 한지를 하나 더 입힌 거거든요. 자, 한지를 요렇게 입혀서 이렇게 자른 겁니다. 여기다가 풀칠을 하고 여기다가도 풀칠을 할게요. 지금 한지가 여러 장 겹쳐져 있어가지고 조금 두꺼워서 풀칠을 해서 연하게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붙입니다. 이 상태에서는 헤라를 쓰면 한 그 문양이 밀리거든요. 그러니까 헤라는 쓰시면 안 돼요. 차라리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문양이 들어갔죠? 자, 이제 우리가 문양을 다 붙였으면 위에 고리를, 손잡이를 이제 달아야 되는데, 자, 손잡이 다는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가운데 보면 어, 우리가 미리 뚫어놓은 구멍이 있을 겁니다. 그 구멍을 송곳으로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세요. 자, 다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뚫으면 그 문양이 벗겨지기 때문에 꼭 다 마른 다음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줍니다. 양쪽으로. 자, 뚫은 다음에 자, 안쪽에다가 나사를 이렇게 넣어요. 넣은 다음에 이제 손잡이를 돌리면 되겠죠. 음, 좀 드라이버로 이렇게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완성입니다. 자, 그러면 마감재를 어떻게 하냐라고 물으신다면, 어, 전통 방식은 우리가 아까 썼던 풀 있잖아요. 풀과 물을 일 대 일로 섞어 가지고 여러 번 발라주세요. 바르게 되면 여기 풀이 코팅지 역할을 할 거거든요. 그러면 그 풀에서 나는 풀이 광택처럼 반짝반짝하게 변할 거예요. 그러니까 한 네다섯 번 정도 바르고 말리고 바르고 말리고를 네다섯 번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그게 전통 방식의 마감재예요.
자, 오늘은 한지함을 만들어 봤는데 어, 저는 여기다가 음, 약봉지를 넣기도 하고, 아이를 가지신 분들은 머리끈이라던가 아니면 아이들이 좋아하는 모든 것들을 여기다 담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용도는 본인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넓어가지고 많이 들어갑니다. 지금까지 어, 한지공예 강사 강혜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